열기가 여전히 뜨겁습니다만 이상으로 자유토론은 마무리 짓겠습니다. 오늘 긴 시간 반도체 산업전략회의 주재하신 대통령님께 마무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제가 할 말은 이미 다 드렸고요. 어쨌든 지금 기회의 시간이기도 하고 위기의 시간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뭐 우리 산업부 장관식 표현에 의하면 산업전선에서 일종의 선봉부대 역할을 하시는 거니까 저희는 후방 전략 단위에서 열심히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우리 공동체 전체가 그냥 총량을 늘리는 것도 일단 중요한데 어쨌든 사회 구성원 모두가 또 공정하게 기회를 가지고 또 노력한 만큼의 정당한 보상이 주어진다고 믿어져야 그 사회 전체가 활력도 생기고 장기적으로 지속적인 성장 발전이 가능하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어려움들이 있겠지만 뭐 소위 산업 생태계 조성, 또 전국 국토 균형 발전 이런 부분에도 요즘 뭐 공익 관련된 경영도 중요한 또 가치로 부각되고 있으니까 각별히 유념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긴 시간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미처 말씀 못하신 의견들은 서면 건의서 적극적으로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K반도체 비전과 육성 전략 보고회 모두 마치겠습니다. 대통령님께서 먼저 퇴장하신 후에 모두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맙습니다.
대통령님께서 퇴장하시겠습니다.